안녕하세요. 김혜영입니다. 제가 오늘도요, 굉장히 손쉽고 유용한 틀에다가 여러 가지 표현들, 다양한 것들 한번 잡아보려고 하거든요. 화면 보시면요, 야, 시간이 남아돌진 않지. 이 표현을 한다라고 했을 경우에 바로 머릿속에 떠오를까요? 그게 아니면 저랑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1번에서 8번까지 대화를 또 만들어 놨거든요. 저는 일단 대화로 만들어 놓는 게 조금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하는데 만들다가 후회했어요. 너무 많이 만들었네? 순간 좀 그랬거든요. 그래서 뭐 줄이지? 하다가 아예 모르겠다, 다 하자 이렇게 생각하고 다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혹시 만약에 먼저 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잠깐 화면 멈추고 쭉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아니신 분들은 저랑 하나씩 하나씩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갑시다. 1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시간 잠깐 뺄 수 있어. 이 간단한 표현들인데 이렇게 시작을 해서 무슨 대화를 하냐면 친구한테 고민거리 얘기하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렇게 시작하고 나서 너한테 할 말 있네 막 이런저런 대화를 해가는 거거든요. 자, 일단은 1번을 하면서 표현도 가져가지만 여기에서 틀을 일단 잡을 거예요. 일단 간단하게 정말 이 사람들의 표현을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시간 있니 먼저 갈 텐데 do you have time 말고 잠깐이니까 잠깐이라는 단어를 살려줄 때 1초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정말 많이 듣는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어떻게 가시냐면요. got a second 이렇게 가시고 second도 줄여버려서 got a sec 이렇게 가시면 돼요. 저랑 같이 해볼게요. Got a sec 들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T가 있고 양쪽에 모음이 있죠. 그럼 이게 굴러가는 발음이 나온다고 했으니까 got a sec 이렇게 될 거란 말이에요. 해봅시다. Got a sec 이렇게 됐죠. 거기다가 빼다라는 단어를 추가할게요. 그러면 to spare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 있거든요. Got a sec to spare 이렇게 가시면 뺄 시간이 조금 있어 이런 식의 표현인 거예요. To spare 안 해도 돼요. 앞에 것만 간단히 해도 되니까. 자, 그러면요. 일단 표현 갑시다. 원래는요, have you got a second? 이렇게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다 날리고 간단하게 got a sec 이렇게만 잘 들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표현 일단 잡으시고 그런 다음에 빼다라는 동사 있잖아요. spare라는 단어. 항상 뭐 기억하자라고 제가 얘기를 하냐면 spare tire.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하나가 더 있는 거죠. 여분이란 말이에요. 네가 바쁜데 억지로 시간을 빼줄 수 있냐라는 표현이기 때문에 굉장히 공손한 느낌을 담고 있는 표현이에요. 좋은 표현이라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시간 좀 빼줄래? Can you spare some time? 이렇게 얘기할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 얘 표현하고 저랑 합칩시다. 자, 시간 좀 빼줄래? 맨 마지막 문장 있죠? 해봅시다. Can you spare some time? 다시요. Can you spare some time? 첫 번째 문장 갑시다. 정말 원어민처럼 간단하게 시간 돼? 잠깐 돼? 뭐예요? Got a sec? 이렇게 뒤에다 붙일게요. To spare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죠.
자, 이게 오늘 표현이 되는 거고, 자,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제가 틀을 잡아가고 싶은데 그 틀이 뭐가 되는 거냐면요. 정말 쪼잔한 틀이에요. 명사에서 to부정사 하는 것들, 우리가 뒤에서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을 잡아가고 싶은 건데 너랑 나랑 다 아는 거잖아요. 근데 좋은 표현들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 걔네들 잡아가고 싶은 거예요. 일단은요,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할 말 있어? 그럼 어떻게 돼요? 할 말. 그래서 I have something to tell you. 이건 너랑 나랑 많이 알잖아요. 자, 그런데 이때만 쓰지 마시고 이 사람들은 이 형용사적 용법을 굉장히 좋아한단 말이에요. 골고루 써먹으세요. 예를 들면 나 수업 가야 돼 할 때 이 친구들이 어떻게 얘기하기도 하냐면요. I have a class to get to. 이런 식으로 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I have to go to class 이렇게만 가잖아요. 앞부분에 먼저 명사를 꺼내준다라는 거. 자, 그러면 활용 한번 해볼게요. 참석할 회의가 있어. 회의 참석해야 돼. 근데 회의 먼저 얘기할게요. I have a meeting. 참석하는 거 to attend 이렇게 들어가죠. 그래서 미디에서 버스 온다, 버스 타러 가야 돼, 비행기 타러 가야 돼 이런 얘기할 때 비행기, 버스, 택시를 먼저 얘기한단 말이에요. 자, 들어보셨을까요? I have a bus to catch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것들, 이런 식으로 미리 꺼내는 거 좋아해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I have something to tell you 라는 형용사적 용법을 모르는 게 아닌데 그런 상황에선 쓰지만 미국 친구들은 다른 여러 가지 상황에서도 많이 쓴다는 얘기인 거죠. 명사 먼저 꺼내고 이렇게 꾸며주는 거. 오늘 틀은 이거예요. 근데 굉장히 많이 쓰는 다양한 틀을 몇 가지를 추가적으로 갈 거예요. 해보도록 합시다. 자, 1번 됐죠? Got a sec to spare. 자, 그렇게 얘기하고 친구가 얘기하는 거죠. 괜히 바쁘냐고 하니까, 시간 되냐고 하니까, 아, 뭐 하고 있었지? 아, 나 바쁜데 시간이 남아도는 거 아니거든? 그런 다음에 무슨 일이야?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할게요. 자, 흔하게 하는 대화들이에요. 자, 하나씩 하나씩 이 사람들 표현을 갑시다. 뭐 하고 있는 도중이었어 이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뭐 하고 있었지 했을 경우에 doing something 이런 표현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뭔가를 하고 있는데 그거의 도중이다라는 표현을 썼을 때 뭐 하는 도중이니까 그거를 중간에 멈추기가 애매해 라는 어감을 살려주는 표현이란 말이에요. I was in the middle of something 이런 식으로 I was in the middle of something. 그래서 그냥 I was doing something 이렇게 가지 마세요. 정말 정말 좋은 표현이에요. 뭐 하는 도중이었어. 그러니까 마저 해야 돼. 내가 시간 빼기가 애매해. 이런 걸 살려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표현들은요. 그러니까 보통 대화 이런 데 있을 경우에 내가 방해해도 되냐 이런 표현으로 많이 쓰는 거거든요. 자, 문장 한번 만들어 볼게요. Are you in the middle of something? 이러면 Are you doing something? 이런 거보다는 훨씬 더 좋은 문장이 되거든요. 너 지금 뭐 하고 있어? 내가 그거 중간에 멈추게 해도 돼? 이런 표현이 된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 볼게요. 미드 같은 데서 부모님이 둘이 얘기하고 있는데 아이가 자꾸 무슨 얘기를 하면 엄마 아빠 얘기하잖아. 너 잠깐만 기다려. 이럴 수 있단 말이에요. 뭐 하는 도중 그림 그려질까요? 자, 그래서 we are in the middle of talking. 자, 그런 다음에 can you wait for your turn? 하면 잠깐 기다려. 네 차례 기다려. 이런 식이 들어가는 거예요. 뭔가 하는 도중이다. 중간에 멈추게 하지 마라. 중간에 끼어들지 마라. 이건 거예요. 그래서 친구한테 전화해가지고 야, 너 바빠? 뭐 하고 있었어? 이랬을 경우에 내가 중간에 껴도 돼? Are you in the middle of something? 아니면 친구 뭐 연락해가지고 시간 되냐고 하면 아, 나 뭐 하고 있었는데? 뭐 할 수 있어요? I was in the middle of something. I'm in the middle of something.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 좋은 표현 됐죠? 다양한 여러 가지 표현들 가져갈 거예요. 그런 다음에 하는 문장이에요. 아, 내가 시간이 남아도는 사람이 아니거든? 그치만 좀 이따 하지 뭐. 친구한테 이렇게 던질 수 있잖아요. 진심으로 농담으로 갈게요. 시간이 남아돌지 않는다. 어떤 식으로 할 수 있냐면요. 혹시 아실까요? I don't have all day 이렇게 가시면 돼요. I don't have all day. 자, 그래서 내가 하루 종일이 있는 게 아니야. 이런 표현이요. 시간이 남아돌지 않는다. 이런 표현이기 때문에 친구가 무슨 얘기를 한다고 하면서 계속 말 안 하고 이렇게 막 계속 질질 끌어도 할 수 있는 표현이고 너무너무 바빠 이럴 때도 있고 좀 서두르자 이런 어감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입에서 꺼내봅시다. 시간이 남아돌지 않거든. I don't have all day. 다시요. I don't have all day. 그런 다음에 던지고 나서 이거 이따가 하면 돼 문장을 갈게요. I can do this later. 대신에 원어민들이 정말 좋아하는 표현이에요. 이거가 기다릴 수 있다. 이렇게 it can wait. 자, 이렇게 완전히 원어민들의 표현이죠. 갑시다. 시간이 남아돌지 않아. 갑시다. I don't have all day. 그치만 장난으로 던지고 그다음에 이거 좀 이따 하지 뭐. 뭐가 돼요? It can wait. 이런 식으로 it can wait. 많이 들을 거예요. Wait 빼고 앞에 강세 굉장히 약하게 들어갈 거예요. It can wait. 됐죠. 자, 그런 다음에 친구한테 What's up? 무슨 일이야? 이렇게 물어볼 수 있단 말이에요. 자, 됐죠. 자, 그랬더니 털어놓을 게 있어? 이런 표현인 거죠. 그렇죠? 자, 그 다음 틀과 표현과 같이 갈게요. 가지고 있는 게 있다. 갑시다. I have something. 근데 털어놓을 거, 마음속에서 떨어뜨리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툭툭 쳐서 떨어지는 거, off란 단어 쓴다라고 했으니까. 자, 그리고 가장 많이 쓰는 동사 get. 정말 간단하죠. 자, 그래서 to get off my chest 이렇게 가시면 돼요. 해봅시다. I have something to get off my chest. 다시요. I have something to get off my chest. 이게 털어놓을 거 있어. 막 마음속에 막 꾹 담아놓은 게 있는 거예요. 비밀 같은 거 이런 얘기인 거죠. 틀 보이시죠? 형용사적 용법 틀 보이시고 그런 다음에 get off my chest라는 표현하고 이렇게 많이 가져가야 돼요. 됐어요. 쭉쭉 잡아 뺄 거예요. 그 다음 갑시다.
자, 그래서 정말 많이 하는 표현이니까 추가적으로 문장 몇 가지 갈게요. 드디어 친구한테 비밀 얘기, 드디어 털어놨네. 속이 시원해. 이런 얘기 많이 하지 않나요? 드디어 털어놨네. 갑시다. It's finally off my chest. 나온 거예요. 그런 다음에 I feel much better. 친구한테 비밀 얘기하고 나면 속 시원할 때 있잖아요. 그쵸? 그렇게 가시는 거예요. Off my chest. Off my chest. 이렇게 가세요. Off my chest. 외우셨어요? 털어놓을 거 있어? 갑시다. I have something to get off my chest. 드디어 털어놨어. It's finally off my chest. 괜찮죠? 자, 그 다음 갈게요. 자, 그랬더니 털어놓을 거 있다고 하니까 해라? 그런 다음에 야, 나 절대로 남 얘기 안 해, 딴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나한테 해도 돼? 이런 문장 할 수 있잖아요. 해라 이 문장을 이것도 미국 친구들의 표현으로 가보도록 합시다. Go ahead 이렇게 가도 되는데 shoot 이런 얘기 잘해요. 뭐가 돼요? 해라. 막 하고 싶은 말 쭉 던져. 이런 질문할 거 있으면 쭉 던져. 이런 표현이 되는 거예요. Shoot 이렇게 많이 들을 거예요. 됐죠? 자, 그 다음 문장이 저희가 아까 얘기했던 틀에 맞춰진 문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나 다른 사람한테 절대 남 얘기 안 하거든. 그러니까 얘기해. 뭐 이게 되는 거죠. 그렇죠? 자, 절대로 안 한다. 굉장히 좋은 틀이거든요. 그리고 많이 듣게 되는 틀인데 우리가 잘 못 쓰는 것 같기는 해요. 왜냐면 직역에서 잘 안 나오는 거라서. 어떻게 기억을 하시냐면요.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들이 하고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내가 할 거야. 확률이 뚝 떨어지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마지막 사람이다란 이 표현이 결국 뭐가 되냐면 내가 절대 안 하는 사람이다 라는 표현이 돼요. I'm the last person. 이렇게 뭐 할 사람? To 할 사람. 관계대명사 who 써도 돼요. Who 할 사람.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결국은요, 이 last person이라는 표현이 진짜로 마지막 사람이라고 표현할 때 쓸 수 있단 말이에요. 내가 마지막으로 제출했어. 이럴 때. 그치만 추가적인 표현으로, 그리고 이 표현을 훨씬 많이 쓰는데 절대 그럴 사람이 아니야. 이렇게 가는 거예요. 뭐 어디에 들어있냐면 the last 이게 들어있어요. 해보도록 합시다. I'm the last person. I'm the last person. 뭐 할 사람? To. 남 얘기하는 거 우리가 왜 gossip이라고 하잖아요. 간단하게 할 수 있어요. I'm the last person to gossip 하니까 막 이렇게 소문 같은 거 내고 남 얘기 비밀 얘기하고 이런 사람 아니거든. 이런 표현이 되는 거예요. The last. 기억하세요. to부정사 용법이죠. 이 틀이에요. 오늘 틀은 굉장히 간단하거든요. 대신 많이 쓸 수 있어야 됨에도 우리가 못 쓰는 거 몇 가지 가져가는 거예요. 일단 the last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 사람은 절대 거짓말할 사람이 아니야. He's the last person to lie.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이 거짓말을 하고 얘가 거짓말하는 거예요. 확률 뚝 떨어지죠. 그쵸? 자, 미국 친구가 이런 말 할 수 있죠. 뭐 먹어보라고 하니까 This is the last thing that I wanna try. 어떻게 돼요? 내가 이거 마지막에 먹을 거야. 이렇게 해석하시면 안 되세요. 나 절대 안 먹겠다. 이게 되는 거죠. 그쵸? The last. 어감 잡으셔야 돼요. The last. This is the last thing I wanna try. 됐죠? 한 가지 추가적으로 제가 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똑같은 틀인데 절대 안 그럴 거야. The last 하기도 하지만요. The only를 썼을 경우에 무슨 어감으로 들어가시냐면 나만 그래, 너만 그래 이런 어감으로 내가 유일한 사람이야. 이런 한글일 때 영작은 어렵지 않아요. 이런 한글일 때 speaking은 어렵지 않거든요. 언제 나올 수 있어야 돼요? 너만. 이때 할 수 있어야 돼요. 야, 너만 나한테 잘해줘 이거잖아요. 너만, 너만, 너만 까먹지 마세요. 너만 잘해줘. You're the only one to be nice to me. 아니면 who is nice to me. 어떤 식인지 알겠죠? 자, 그래서 네가 첫 번째다. You're the first person. 너 절대 그럴 사람 아니다. You're the last person. 너만 그래. You're the only person. 할 수 있겠죠. 그리고 to 쓰기 기억하세요. 굉장히 유용한 표현이거든요. 한번 하고 넘어갑시다. 절대로 내가 남 얘기하는 사람 아니야. I'm the last person to gossip. 됐죠? 자, 그랬더니 얘기를 하는 거죠. 나 그 사람하고 사이가 틀어졌어. 많이 쓰는 표현인데 이것도 우리가 잘 모르는 것 같아요. 떨어져 나간 거예요. 자, 그래서 I had a fallout. 이렇게 가시면 돼요. 이게 틀어지다라는 표현이에요. 뭔가 이제 약간의 다툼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있었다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걔랑 사이가 틀어졌어. 이런 표현이 되거든요. We had a falling out 이렇게도 많이 듣고 and then fall out 이렇게도 많이 듣고 falling out, fall out 둘 다 많이 듣는 표현이니까 알아놓으셔야 돼요. 익숙하지 않은 표현인 것 같아요. 그쵸? 자, 그러면 익숙하지 않은 다른 표현 하나 해보도록 할게요. 사이가 틀어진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결국은 멀어졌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요. 두 가지 가볼게요. 사이가 멀어진 거 became distant 이렇게 돼서 became distant, distant라는 단어 써요. distant가 먼 거잖아요. 그쵸? 이거는 꼭 싸우고 이런 걸 떠나서 그냥 거리가 멀어졌을 때 아니면 감정적으로 멀어졌을 때 distant 쓰거든요. 그냥 차츰차츰 멀어졌어 이 느낌을 잡아넣는 거고 이 표현 있어요. We became estranged. 잘 보시게 되면요. 중간에 뭐가 들어가 있어요? strange 이거 들어가 있죠. strange, stranger, 낯선 사람 하는 거. 그래서 동사화 시킨 거예요. 낯선 사람이 되다. 이거는요. 그러니까 정말로 뭐 크게 싸우거나 이렇게 심각한 뭔가가 있어서 정말 거리가 멀어지는 거, 사이가 완전히 멀어질 때 그때 잘 쓰는 거예요. 갈등, 오해 이런 것들 때문에. 그래서 내가 그 사람하고 진짜 심하게 갈등이 있어서 걔랑 사이가 멀어져서 더 이상 우리 말 안 해. 이런 거 할 때 많이 나오는 표현이에요. 미드에서 다 많이 듣는 것 같아요. 세 가지 알아놓으세요. 그냥 사이가 틀어진 거예요. 뭐 싸우고 이래가지고 이런 것도 뭐 할 수 있어요? Had a fallout. 됐죠? 자, 근데 차츰차츰 멀어지다 distant. 근데, 그런데 정말로 심각하게 사이가 멀어진 거예요. stranger 까먹지 마세요. 그럼 어떻게 돼요? Estranged 됐다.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라는 거. 이 사람들의 좋은 표현 됐죠?
자, 이제 6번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랬더니 친구 얘기하는 거예요. 아, 걔가 앞장서서 먼저 말했을 리 없는데? 라는 얘기를 한다고 할게요. 또 다른 표현하고 틀하고 이렇게 갈게요. 일단은 그랬을 리 없는데 이거 틀 가보도록 할게요. 자, 어떻게 시작을 하시냐면 there's no way 이렇게 시작을 하시면 돼요. 말도 안 된다 이게 되는 거죠. 걔가 그런 말 했을 리 없어. 네가 못된 짓 했지? 이런 느낌이에요. There's no way. 자, 그런 다음에 앞장서서 하다. 자, 주도권을 잡고 적극적으로 먼저 행동을 하다. 이런 표현이거든요. 굉장히 좋은 표현이에요. 뭐로 가시냐면 take the initiative 이렇게 가셔야 돼요. initiative 이 단어 기억하세요. 주도권이라는 표현이에요. 언제 쓰시냐면 내가 앞장서서 적극적으로 먼저 행동을 하는 거, 이것들을 initiative라고 표현하고 동사를 항상 take 써요. 취다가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두 가지를 합쳐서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말도 안 돼. 갑시다. There's no way. 걔가 for him. 걔가 for him. 뭐 하는 게 to take the initiative. 걔가 먼저 적극적으로 and say something. 말했을 리 없어. 이게 되는 거죠. 자, 틀 잡으세요. 말도 안 돼. 그랬을 리 절대 없어. There's no way. There's no way. 누가 for him. to 하는 거. 자, 그런 다음에 표현 잡을게요. 자, 주도권을 잡다. initiative. 이렇게 가세요. 자, take를 쓰는 거 취하다라는 표현이니까 그래서 take the initiative 표현돼서 이렇게 해서 문장 가져가시는 거예요. 됐죠? 자, 두 가지 좋은 거 잡아가세요. 자, 그 다음 갈게요. 자, 내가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친구가 뭐라고 하냐면 네가 그렇게 믿는 거 당연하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쵸? 그렇게 믿는 거 당연하지? 저희가 이것도 쇼츠에서 했었던 것 중에 하나죠. 당연하다라는 얘기는 이유가 굉장히 많다라는 표현이 된단 말이에요. 이유 하나가 있는 게 아니에요. 바글바글한 거예요. 그래서 you have every reason 뭐 하는 거? To. 계속 같은 틀이죠. You have every reason to believe that. 내가 그렇게 믿는 거 당연하지? 자, 그러면 이 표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그냥 단순하게 이유가 있다라고 하면은 a reason, a 쓰면 되잖아요. 자, 그래서 I need a reason 한 다음에 내가 이유가 필요해. 학교를 땡땡이 쳐야 되는데 아, 뭐라고 하지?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하나의 이유인 거죠. I need a reason to skip the class. 이렇게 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이유가 바글바글한 거, 친구 안 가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가 가기 싫어하는 거 당연해. 나도 알겠다. 이럴 수 있잖아요. 당연하다. 갑시다. You have every reason. 이렇게 들어가죠. 안 가고 싶어 하는 거예요. To 대신에 안 하고 싶어 하니까 not to가 되는 거죠. 그렇죠? Not to wanna do it. Not to wanna go there. 많이 쓰겠죠. 해보도록 합시다. 네가 안 하고 싶어 하는 거 당연해. 갑시다. You have every reason not to wanna do it. 안 가고 싶은 거 not to wanna go there. 이렇게.
이건 너한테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일반적이고 약간 객관적인 깔려있는 이유. There's every reason. 이렇게 갈 수 있죠. 그렇죠? There's every reason. 그래서 이유가 바글바글하다. 이렇게 갈 수 있어요. 부정으로도 쓸 수 있겠죠. 이유가 뭐 있니? 뭐 하려고 가? 이거죠. 자, 잘 생각해 보세요. 이유가 없어. 이러면 어떻게든지 나올 수 있지만 뭐하러 해? 이렇게 됐을 때는 직역에서가 아니라 의역에서 나올 수 있어야 되잖아요. 뭐하러 가? There's no reason to go there. 괜찮죠? 자, 형태 들어가서 there's no reason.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틀 잡을게요. 당연하지. 어떻게 돼요? You have every reason. 자, 그런 다음에 깔려있는 거 there's every reason. 뭐하러 해? 어떻게 돼요? There's no reason. 이렇게 틀 잡았죠. 자, 마지막 문장이에요. 너무 자책할 필요 없어. 이렇게 간다고 합시다. 이것도 틀, 똑같은 틀이에요. 자, 할 필요가 없으니까 I don't need to, you don't need to 갈 수 있지만 사람들이 좋아하는 표현 할게요. There's no need. 이렇게 there's no need. 붙이셨어요? There's no need. 됐죠? 뭐 할 거? To 이렇게 가져가시면 된단 말이에요. 자책하다는 표현을 합시다. 너한테 스스로한테 너무 가혹하게, 엄격하게 그렇게 한다는 표현이에요. 심하게 하다는 표현이에요. Hard라는 단어 쓰시면 되거든요. 가볼게요. There's no need. 그럴 필요 없잖아. To be too hard on yourself 표현돼서 자, on yourself 전치사 on 쓰시면 돼요. 너한테 라고 표현되고 저희가 억울한 전치사 많이 하잖아요. Too hard 너무 심하게 하는 거예요. 너한테 on yourself. 자, 얘가 하나의 표현. There's no need. 얘가 틀. 자, 틀과 표현 계속 줄기차게 잡고 있는 거예요. 자, 입에 붙이세요. 그래서 그럴 필요 없어. There's no need. 뭐 할 필요 없어요? To be too hard on yourself. 이렇게. 자, 그럼 얘 한번 가볼게요. Hard라는 표현. 걔한테 너무 가혹하게 그러지 마라. 너무 엄격하게 그러지 마라. 너무 심하게 그러지 마라. 전부 다 뭐 쓰면 돼요? Don't be too hard on him. 이렇게 갈 수 있단 말이에요. 이 단어 그대로 살려주시고 묘하게 반대 표현이 영어 반대 표현 똑같아요. hard의 반대 표현은 easy잖아요. 그러니까 걔 좀 숨통 튀게 냅둬. 그냥 좀 봐줘. 뭐 하시면 돼요? Go easy on him. 이렇게 가시면 된단 말이에요. 자, 이것도 그 다음 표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의 틀과 표현은 저는 둘 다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표현에 너무 집착하지 마세요. 표현이 중요한 건 사실인데 틀이 있어야지 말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틀을 가져가되 표현을 추가적으로 가져가자. 항상 이렇게 기억하셔야지 매 상황 내가 할 수 있는 문장들이 많아지거든요. 자, 여기까지가 아까 저희가 봤던 문장이거든요. 생각외로 많은데 생각외로 별로죠? 자, 그래서 해보도록 합시다. 제가 쭉쭉 꺼낼게요. 입에서 쭉쭉 빼셔야 돼요. 자, native speaker처럼 쭉쭉 꺼내보도록 합시다. 시간대, 잠깐대, got a sec, 꺼낼 시간, to spare 했죠. 자, 그랬더니 야, 뭐 하고 있었어? 그런 친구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시간이 남아도냐? 아니거든?
그래도 좀 이따 해도 돼? 이럴 수 있잖아요. 해봅시다. 내가 뭐를 하고 있었던 도중이었다. 갈게요. I was in the middle of something. 들어가는 거죠. I was in the middle of something. 시간이 남아돌지 않거든. 하루가 종일 있는 게 아니다. I don't have all day. 이렇게. 자, 그런데 뭐라고요? 이따 해도 돼. It can wait. It can wait. 이렇게. 그런데 what's up? 무슨 일이야? 이렇게 갈 수 있단 말이에요. 쭉 표현들, 원어민 표현처럼 뻔했어요. 자, 그런 다음에 갑시다. 털어놓을 게 있어. 갑시다. 있어. I have something. 털어내는 거예요. 마음으로부터. 자, 그래서 to get off my chest. 그래서 I have something to get off my chest. 됐죠. 그랬더니 해봐. 자, 어떻게 하자고 했었어요? Shoot. 이렇게 갈 수 있다고 했었어요. 쫙 던져봐라. 자, 그런 다음에 나 절대로 남 얘기 안 하거든. 자, 머릿속으로 꺼냅시다. 나는 마지막 사람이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이 하고 내가 해. 그때가 내 차례야. 갑시다. 마지막 사람이야. I'm the last person. 뭐 할 사람? To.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자, 여기서 남 얘기하다라는 거 다른 여러 가지 표현이 있지만 막 수다 떨고 막 소문내고 to gossip 들어갈 수 있단 말이에요. I'm the last person to gossip. 됐죠? 자, 그랬더니 뭐라고 하냐면 나 걔랑 사이가 틀어졌어. 사이 틀어지다. 많이 쓰는 표현 뭐 기억하자고 했었어요. Fall out. 됐죠? I had a fall out with him. 걔랑 사이가 틀어졌어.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자, 그랬더니 친구가 뭐라고 하냐면 아, 걔가 먼저 그만두자라고 얘기했을 리 없는데? 이런 얘기를 한다 할게요. 그럴 리 없어. 말도 안 돼. There's no way. 됐죠? 걔가 그다음에 for him. 다음에 앞장서서 주도권을 잡고 적극적으로 하다라고 표현돼 무슨 단어 쓰자고 했어요? Initiative란 단어. 됐죠? 그래서 for him to take the initiative. 자, 그런 다음에 say something first. 됐죠? 자, 이렇게 해서 문장 잡으시고 틀 잡으시고. 자, 그런 다음에 친구가 얘기하니까 속으로 찔려서 이런 얘기하는 거죠. 그치, 네가 그렇게 믿는 거 당연해. 아, 내가 못된 짓 많이 했어. 이런 데로 할게요. 이유가 빠글빠글하다. You have every reason. 그렇게 믿는 거 to believe that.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괜히 미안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럴 필요 없어. 자책할 필요 없어. 그럴 필요 없다. 갑시다. There's no need. 됐죠. 자, 그런 다음에 자책하는 거. 너한테 너무 가혹하게 대하다. 어려운이란 단어, 심한이란 단어 쓰시면 돼요. 그래서 hard란 단어 써서 too hard on yourself 이렇게 가시면 자책할 필요 없어. 이런 표현이 된다라는 거. 자, 이렇게 8가지 문장이에요. 괜찮죠? 자, 틀 마지막으로 가보도록 합시다. 자, 내가 털어놓는다고 했을 때 I have something to 이렇게 되죠. 별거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 얘가 되면 나머지 할 수 있어야 돼요. 당연해 갑시다. You have every reason to. 말도 안 돼. There's no way to. 뭐하러 해? 그럴 필요 없어. There's no need to. 절대 그런 짓 안 해. He's the last person to. 똑같죠? 굉장히 좋은 틀이에요. 쭉쭉쭉 잡아 빼세요. 표현 갑시다. 되게 많죠?
뭔가 하고 있던 중이었다. 그래서 그냥 뭐 하고 있었어 라는 표현이에요. Doing something 가지 말고 in the middle of something 되는 거죠. 털어내기. 제가 쭉쭉 할 때가 입에서 한 번씩만 꺼낼게요. Get off my chest 됐죠. 하루가 있는 거 아니야? I don't have all day 됐죠. 좀 이따 하면 돼. It can wait. 너무너무 많네요. 자, 그런 다음에 걔랑 틀어졌어. Fall out 있었어. 자, 그래서 거리가 멀어지고 마음이 멀어진 거 distant. 진짜로 멀어진 거예요. 심각하게 estranged 이렇게. 주도권 initiative 이 단어 쓰는다라는 거 무슨 의미라고 했어요? 적극적으로 딱 자기가 알아서 행동하기 이거예요. 너무 자책하지 마라. 너무 심하게 하지 마라. 무슨 단어 써서 hard on yourself 이런 식으로 hard on yourself 됐죠. 반대 의미 go easy on him 됐죠. 쫙 여러 가지 표현하고 틀하고 잡아봤거든요. 그래서 대화로 한번 잡았으니까 다시 한번 대화로 몇 번 꺼내보세요. 그러면은 약간은 틀도 익숙해지고 표현도 익숙해지겠죠. 자, 구글 드라이브에 넣어놓을 거예요. 쭉 한번 여러 번, 한 번만 하지 말고 한 번 좀 그러니까 여러 번 한번 입에서 꺼내보시면 돼요. 됐죠? 여기까지 갑시다. 수고하셨어요. 나중에 뵐게요.